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하다고, 그리고 유용한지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유용한 거야 이제 사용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58을 구매하시고 아닌 분들은 58X를 구매하시면 전기적인 부분이 없는 이제 예열이 안 되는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저는 이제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좀 중요한 것이 이제 저도 처음에는 간과했던 부분이 있는데 기성 이제 에스프레소 제품을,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할 때도 그렇고 커피 학원 같은 데서도 그렇고 제일 되게 중요하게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이 portafilter를 데워주는 부분이거든요. 커피가 담겼을 때도 커피 온도를 너무 떨어뜨리지 않고, 그리고 물이 떨어졌을 때 이미 예열된 물인데 사실 이 portafilter가 식어 있으면 뭐 소용이 없진 않겠지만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되겠죠. 물이 순식간에 식어버리고 추출될 때도 식어버린 물이 이제 시작돼서 나오게 되니까요. 그래서 요 두 가지 샤워 스크린과 portafilter도 예열을 해줘야 되는데, 사실 이거 예열보다 저는 이걸 예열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기는 해요. 물이야 사실 100도 정도로 끓여서 넣으면은 조금 예열이 되어 있다면 뭐 95도 정도, 예열이 안 되어 있다면은 한 93도 정도까지도 떨어질 텐데, 그래도 이미 90도가 넘잖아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열이 안 돼 있으면 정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품질이, 에스프레소 추출 품질이 굉장히 떨어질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여기 제가 사용하는 주전자인데 여기로 김이 이제 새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요걸 올려놓고 보통 이걸 켜서 소리가 좀 날 거예요. 조금 끌어 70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열을 하거나 이렇게 예열을 했는데 떨어질 위험도 있고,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손을 대지는 않았는데 벨 뻔한 경험도 좀 있어요. 따뜻해지기는 금방 따뜻해지거든요. 요것도 그렇고, 여기 이제 물기가 맺히면, 수증기가 맺히면 그건 닦아주고 사용을 했는데, 아무래도 급하게 온도를 높이다 보니까 또 겉에만 이제 살짝 데워지는 느낌이어가지고 뜨거운 물을 닦아내면은 또 금방 식고. 그래서 오늘은 커피를 먹기 전에 미리 예열을 좀 해놨다고 치고, 예열을 준비한다 생각하고 이 두 가지 제품을 이 플레어에 이렇게 올려서 예열을 진행할 때 이 plunger는 얼마 정도에 뜨거워지고 이 필터와 샤워 스크린과 portafilter는 얼마 정도 있어야 따뜻해지는지, 그래서 아침에 켜놓고 뭐 다른 일 하시다가 추출을 진행하셔도 되는 거니까요. 친구분들이 왔을 때도 미리 켜놓고 얘기를 좀 하다가 커피를 내릴 때 이제 가서 뜨거워진 상태로 내려줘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요거를 일단 켜줄게요. 이렇게 되면 1단이고요. 3단으로 그냥 놓을게요. 지금 다 차가운 상태예요. 그래서 일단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. 그리고 중간에 하나 뭐 보여드리자면은, 어제 이걸 제가 저녁에 사용하고 커피 추출하고 그냥 이 상태로 냅뒀거든요. 청소도 안 하고 물만 그냥 빼줬어요. 그랬을 때 이제 청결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일부러 제가 정리를 안 했습니다. 깨끗하죠? 굉장히 깨끗해요. 그리고 안에도 특별히 커피가루가 역류하지 않고 샤워 스크린이 또 역할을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족도, 청결, 뭐 세척, 제가 사실 에스프레소 머신을 구매 집에서 안 사용하는 이유가 세척 때문인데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만족스럽게 해결된 것 같습니다. 예열이 진행되고 있고요. 이거 한 제가 얘기하느라고 한 30분 정도, 30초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요건 이제 거의 따뜻해지고 있어요. 요 안에 잘못 만지면 진짜 뜨겁거든요. 저 될 뻔했어요, 손을. 그래서 조심하시고요. 이 위에 얹어 놓고 보통 이렇게 영상 보니까 하시더라고요. 이 포터필터도 차가운 상태입니다. 이건 이제 지금쯤 장착해 볼게요. 그래서 이게 다 예열이 되는 데까지는 뭐 한 1, 2분이면 될 것 같고요. 여긴 벌써 뜨거워지고 있어요. 이 나머지 부품들이 지금 스크린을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지금 따뜻해졌거든요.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네요. 위에는. 이 위쪽으로 아무래도 열이 올라오다 보니까 금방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. 포터필터는 아무래도 크기도 크고 열이 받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걸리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실험하는 영상이니까 한번 시간 갈 때까지, 따뜻해질 때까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춘 게 예열이 다 됐다고 뜨거든요. 3분 한 30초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뜨겁습니다. 아, 뜨거워. 여기는 이제 그래도 만질만 해요. 이렇게 만지고 있을만 한데 이 옆부분은 뜨거워요. 1초 정도. 아, 뜨거워. 정말 뜨거워요, 여기는. 그래서 요것도 만져보면 네, 뜨겁습니다. 진짜 한 1초 정도 손 대고 있으면 뜨거워질 정도로 뜨겁고, 포터필터는, 이게 포터필터는 이게 요거는 거의, 예, 뜨거워지진 않고 약간 이제 안에 열이 좀 들어오고 있는 느낌인데 한번 뜯어볼게요. 만약에 상온에 20도 정도였으면 지금은 한 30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커피 머신 그룹 헤드 같은 경우에는 금방 뜨거워지거든요. 전체적으로 맞닿아 있어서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요 위에 표면 부분만 닿기 때문에 체결되는 부분 살짝 하고 위쪽만 닿기 때문에 뜨거워지진 않았는데, 그래도 한 10분 정도? 지금 한 5분에서 5분 30초 정도 됐다고 보면은 한 1분 정도 하면 그래도 따뜻해지지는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제 15분 정도가 지났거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위에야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이 포터필터는 조금 그래도 요 정도면은 뜨거워졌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3초 이렇게 손은 대고 있을 정도지만, 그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만약 굳이 사용을 한다고 하면 아마도 위에 제품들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밑에 제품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화상의 위험이 있지만 조심히 사용을 해서 물을 끓일 때, 근데 뭐 10분, 20분 기다리실 수 있는 부분은 괜찮습니다. 근데 물을 끓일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예열을 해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원두를 담아서 사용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맨날 이렇게 정보 영상만 찍어서 잠시 후에는 하나 커피를 좀 내려서 먹는 그 워크플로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